초대교회 안에 교인들 간의 갈등이 시작됐어요. 근데 이 갈등의 원인 중에 하나는 사람이 많아진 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에 보면 제자가 더 많아졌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실 제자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지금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온 그리스도를 전체를 이렇게 통칭해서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교회가 얼마나 많이 성장했을까? 렌스키라는 학자는 그 시대의 교인 수를 이만에서 이만 오천 명 정도로 어, 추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불과 일 년, 이 년 남짓된 초대교회의 교인 수가 이만여 명으로 성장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급성장입니다. 폭발적인 성장이에요. 근데 이런 성장 가운데 늘 어려움은 있었어요. 첫 번째 어려움은 교회 외적인 어려움이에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기독교인 자체를 핍박합니다. 그 다음에 교회 내부적인 혼란이 또 있었어요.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정직하지 않은 행동을 해서 그들이 장례를 치러야만 되는 교회 안에 아픔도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은 교인들 간에 서로 갈등과 불평이 싹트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사탄은 하나님의 교회가 생겨나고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막 성장하는 것을 그냥 두고만 볼 수 없으니까 자꾸 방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정말 급성장한 교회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팎으로 사실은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본문을 보면은 초대교회 안에 생겼던 갈등은 히브리파 교인들과 헬라파 교인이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히브리파 교인들은 어떤 사람이고 헬라파 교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먼저 헬라파 교인이라는 이 사람은요, 쉽게 말하면 이민 생활을 하고 있다가 본국으로 재역이민해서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 당시에 세계 공용어로 사용됐던 헬라어를 사용하고 이스라엘 사람, 히브리 사람들이 사용했던 히브리어나 아람어는 불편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민 일 점 오 세나 이 세들로 다른 나라에서 살다가 유대 땅으로 와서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히브리파 사람들은 계속해서 본토에 살고 있으면서 그들의 언어 아람어나 히브리어를 사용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문화적, 언어적 차이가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 안에서 발생되는 이 불만이나 갈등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까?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원망을 하거나 불평을 하는 것은요, 개인이나 이 신앙 공동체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받을 축복을 막는 행위이고, 또 신앙 공동체 교회가 하나님께 받는 축복을 도리어 막는 행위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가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서 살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자유인이 되도록 홍해를 건너고 그들을 위해서 가나안 땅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불평을 하고 원망을 했냐면 홍해 바다를 건너기 전부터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홍해 바다가 앞에 놓여 있자 우리를 이 물에 빠져 죽게 하려고 여기까지 이끌었냐, 이런 식으로 불평해요. 홍해 바다를 건넜어요. 근데 마실 물이 없으니까 목말라 죽겠다. 우리를 목말라 죽이려고 여기까지 끌고 왔냐. 그렇게 불평해요. 고기가 먹고 싶으니까 배고파 죽겠다 그러면서, 아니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먹는 거는 실컷 먹었는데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배고프게 하냐? 그렇게 불평을 해요. 그리고 그들의 불평과 원망이 크게 다른 사건이 하나 생겨요. 하나님이 정말 그들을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정말 좋은 땅, 가나안 땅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그들이 가나안 땅을 먼저 정탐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열두 지파의 대표 열두 명을 가나안 땅에 보냅니다. 근데 거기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다 자세히 보고 와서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을 새워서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밤을 새워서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하고 나중에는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들의 습관적인 불평과 원망이 크게 다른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이때만 원망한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원망을 했는데 하나님이 듣다 듣다 참지 못하신 거예요. 너무한다. 그리고 너희들이 말한 대로, 너희들이 말한 게 뭔가요? 그러니까 죽겠다는 거예요. 죽겠다. 죽겠다. 그래, 그럼 죽어라는 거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예배해 놓은, 준비해 놓은 이 복을 너희들은 누릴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망과 불평이 자신들이 누릴 수 있는 복을 차단시켜버려요. 이 원망, 이 불평의 특징은요, 습관입니다. 습관. 정말 힘들어서 불평하는 게 아니라 습관적으로 부정적인 말을 해요. 근데 이 원망과 불평의 악순환은 뭐냐면 전염된다는 거예요. 전염. 그러니까 이런 하나의 공동체에서 누군가 원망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다른 사람이 그것을 받고 또 같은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원망과 불평의 악순환의 모습이에요. 교회 안에 성도들이 불평할 때가 있어요. 불만을 이야기할 때 있어요. 그런데 성도들의 불평과 불만이 교회 안에 상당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교회 밖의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불평하면요, 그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리지가 않아요. 근데 교회 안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불평을 하면요, 그 말은요, 상당히 비중 있게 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요, 부정적인 소리를 들으면서 마음이 불편하게 되고요, 그 부정적인 말을 통해서 괜한 오해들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민교회를 경험해서 아실 거예요. 이민교회가 싸우고 갈라지는 이유는요, 신학적인 문제, 아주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한두 사람이 말한 불평, 한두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던진 가십들, 사실인지 아닌지도 분명하지 않은 이야기들 때문에 오해가 생겨요. 갈등이 생겨요. 그 서로 미워하는 말들을 해요. 결과는 뭘까요? 나눠져요. 나눠져요. 다 떠나요. 그걸 우리는 직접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요, 사도행전 육 장에서 초대교회 안에 히브리파 사람, 헬라파 사람들의 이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하지 않았다면 초대교회는요, 생기자마자 막 부흥하자마자 갈라지는 아픔이 있었을 것이에요. 원망과 불평은요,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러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럼 불평을 예방하는 어떤 방법이 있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불평을 예방할 수 있는 비결은 뭘까요? 먼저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 본문에서 이 구제 대상에서 빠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초대교회는 구제 사역을 중요한 사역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특별히 혼자 지내는 이 과부들을 위해서 거의 매일 그들에게 생필품을 나눠주거나 필요한 물건을 이렇게 배급해 줬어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헬라파 사람들에 속해 있는 과부들은 자꾸 그 구제품을 나눠주거나 뭐 특별한 걸 도와줄 때 이렇게 자꾸 누락이 되는 것 같아요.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히브리파에 속해 있는 그 노인들, 과부들은 차곡차곡 다 챙겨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었던 헬라파 쪽에 속해 있었던 교인들이 불만을 내시는 거야. 아니, 어떻게 너희 쪽에 속해 있는 어른들은 다 챙겨주면서 우리 쪽에 속해 있는 어른들은 신경을 안 쓰냐. 그럼 보세요. 이 다른 나라에서 살다가 이제 다시 자기네 고국에 왔어요. 근데 교회란 곳이 생기고 갔더니 너무 기뻐요. 은혜가 넘쳐요.
그러면 그 전에 이 헬라파, 다른 나라에서 이민 생활하면서 이런 교회 안에서 느낄 수 있는 따뜻함이나 이런 사랑을 받아왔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최초로 생긴 거예요. 교회 와서 지금 하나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성도들 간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왜 이들은 불평했을까요? 전에 받지 못한 하나님으로부터, 교회로부터 받았던 그 사랑과 은혜는 당연하게 여긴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주는 그것도 당연하게 여긴 거예요. 근데 덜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불평이 생긴 거예요. 받아온 은혜, 누리고 있는 혜택, 그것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덜 받고 있다는, 있다라는 것 때문에 교회를 불평하죠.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기억력이랑 관계가 있어요. 기억력이 좋은 사람은요, 신앙생활 잘합니다. 어떻게 잘하냐면 감사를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들을 잘 기억하면요, 어떻게 불평을 합니까? 어떻게 원망을 해요? 교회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성도들 간에 누렸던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요, 어떻게 불평을 합니까? 지금 헬라파 사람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이 그거예요. 감사를 놓치고 있었어요. 감사. 감사를 하면 할수록 불평이 사라지는데 이 사람들은 감사를 하지 않고 못 받았다는 것을 자꾸 생각하니까 불평이 나오게 된 거죠. 또 하나요. 불평을 줄이는 방법은요, 주도적으로 일을 하는 겁니다. 주도적. 불평은요, 언제나 피동적이고 수동적인 사람들에게 나와요. 여러분, 경험해 보신지 몰라요. 피교육자들은요, 언제나 수동적이에요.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잖아요. 그럼 학생들은 언제나 빨리 끝냈으면 좋겠는데, 빨리. 빨리 끝내는 걸 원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학생들에게 강의를 제대로 하지 않고 정말 빨리 끝냈다 그러면 그들은 뭐라고 저를 평가할까요? 성의가 없다고 그럴 거예요. 그렇죠? 그들은 빨리 끝나는 걸 원하지만 만약에 빨리 끝내줘도 그들은 불평해요. 왜냐하면 수동적이기 때문이에요. 강의를 하는 사람은요, 절대 불평하지 않습니다. 미안한 마음이 있고 부담은 있을지 몰라도요, 불평하지는 못해요. 왜? 책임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교회에서 식사에 대해서 누가 가장 쉽게 평가할까요? 식사 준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요, 가장 잘 평가해요. 맛이 있느니 없느니, 간이 맞느니 없느니, 누가 제일 이 말을 쉽게 할까요? 한 번도 식사 준비를 해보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불평 없이 신앙생활하기 원한다. 그러면요, 피동적으로 수동적으로 앉아 있어서는요, 이게 불가능해요. 뭔가 해야 돼요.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제가 어느 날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조금 놀란 소리를 들었어요. 저쪽, 저, 그러니까 두 개 건너 테이블에서 어떤 사람이 뭐 얘기하다가 뭐 흥분해 하듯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나한테 해준 게 뭐냐는 거예요. 막, 막 그런 소리를 너무 자신만만하게 해요. 그 좀 거슬렸어요, 제가. 그래서 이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하진 않았지만. 당신은 미국을 위해서 무엇을 했냐? 제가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 사실 이민자로 와서 살면서 불편한 것도 있지만 누리는 혜택이 훨씬 많거든요. 철없는 자식은요, 부모에게 원망할 때 이런 표현을 합니다. 굉장히 자극적인 표현이에요. 부모가 나에게 해준 게 뭐냐는 거예요. 부모가 나에게 해준 게 뭐냐, 뭐. 그럼 그런 자식에게 꼭 물어봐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럼 너는 부모님에게 한 게 뭐냐는 거예요. 부모님에게 한 게 뭐냐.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교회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요, 다시 물어봐야 될 게 있어요. 너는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냐? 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너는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그걸 우리가 꼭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서 이 교회 갈등을 정말 지혜롭게 해결하는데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요, 히브리파 성도들이에요. 그들의 관대함, 그들의 너그러움, 그들의 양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 안에 위험한 갈등이 봉합이 될 수 있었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여러분, 본문을 한번 살펴보세요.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갈등이 어느 정도 심각해졌냐면요, 사도들이 일을 하지 못할 정도로 갈등이 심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심각한 거예요. 근데 이 일을 해결하는데 일곱 명의 집사를 선출해서 그때 일이 편안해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일이 봉합되기 위해서 누군가 희생을 했습니다. 자, 먼저 정리해야 될 거. 여기 일곱 명은요, 이들의 이름은요, 헬라식 이름이에요, 다. 그래서 학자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지금 일곱 명은 모두 헬라파에 속해 있었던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초대교회의 원래 주도권을 잡고 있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이거 쉽게 짐작할 수 있어요. 히브리파 사람들이에요. 히브리파 사람들이 대부분 뭔가를 다 알아서 했어요. 그러니까 헬라파 사람들은 약간 소외를 당하고 무시당한다는 그런 피해의식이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본문의 밑바탕에 깔려있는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헬라파 과부들이 대접을 잘 못 받는다, 히브리파 과부가 대접을 더 잘 받는다, 이게 아니라 주도권 싸움이었어요. 히브리파 사람들이 주도하고 있는 것에 헬라파 성도들이 불만을 표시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안 보이는 그런 주도권 싸움이요. 근데 이 갈등이 커졌을 때, 헬라파 사람들이 불만을 토로했을 때 히브리파 사람들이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했는가? 일곱 명의 집사를 선출하는데 모두 헬라파에 속해 있는 사람을 뽑아 주었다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구제사역, 교회에서 중요하게 여긴 이 구, 구제사역의 주도권을 헬라파 사람들에게 다 넘긴 거예요. 자기들의 주도권을 포기하고 자기들의 목소리를 줄이고 헬라파 사람들이 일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사역을 맡겨주었다라는 것이에요. 만약에 히브리파 사람들의 이런 마음, 양보하는 마음, 헬라파 사람들을 인정해주는 마음이 없었다면요, 결과는 뻔합니다. 그냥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 초대교회에 히브리파 교회가 하나 생기고 헬라파 교회가 하나 생겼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누구의 희생이 컸을까요? 그 당시 주도권을 잡고 있었던 히브리파 사람들의 양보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근데 이 결과가 어디까지 나오냐면요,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 스데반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러다 순교를 당하는데 스데반의 순교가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요, 사도 바울로 연결이 됩니다.
스데반이 순교당할 때 사도 바울이 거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그렇게 연결이 돼요. 그리고 지난, 지지난주에 살펴봤죠. 빌립이요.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인 빌립이 핍박을 피해서 어디로 가죠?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요. 만약에 히브리파 유대인 중에 이 일곱 집사를 다 세웠다면요, 히브리파 유대인은요 절대로 사마리아 지역을 안 갑니다. 왜요? 사마리아 사람을 경멸했기 때문에. 그런데 헬라 문화권에서 그래도 생활하고 이민 생활을 하면서 다른 나라 사람들과 어울리고 살았기 때문에 사마리아인에 대한 그런 경멸하는 태도가 없었다는 거예요. 히브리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선민의식, 하나님은 오직 히브리 사람만, 유대인만 구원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그 편협된 선민의식이 헬라파 사람들, 헬라권에 있는 유대인에게는 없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것이에요. 히브리파 사람들이 한 번 양보했더니, 한 번 더 참고 자기들의 주도권 행사를 포기했더니 나타났던 결과가 정말 풍성합니다. 풍성해요. 교회 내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해 나갔더니요, 아름다운 결과가 이 칠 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교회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교회를 축복하시는 거죠. 저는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회를 축복하신 이유를 두 가지로 봅니다. 첫 번째는 지금 우리가 살펴본 히브리파 사람들의 양보예요. 자기들이 주도권을 놓지 않고 막 끝까지 우기는 그런 마음을 버리고 너그럽게 양보했더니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거예요. 또 하나는 교회가 이런 갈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성도를 돌보는 일을 계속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요, 언제나 사회적인 약자인 고아와 과부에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한 자들을 도우라는 얘기를 해요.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이에요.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왜 그런지 아세요? 그리고 약속하신 게 있어요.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명령과 약속을 같이 하신 거예요. 사회적인 약자들을 외면하지 말아라. 그들을 생각해라. 그들을 도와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구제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 절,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그리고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은밀한 중에 보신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건 약속된 명령이에요. 그냥 너 좀 여유 있으니까 남 도와줘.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남 모르게 은밀하게 도와줘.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야. 왜 초대교회가 부흥했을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일을 했기 때문이에요. 힘이 들더라도 번거롭더라도 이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되더라도 그 문제를 해결해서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제사역은 끝까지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 힘써야 될 일의 기준이 뭔지 아세요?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냐? 기뻐하시지 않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조금 번거로운 것 같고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더라도 그냥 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서, 뭐 몇몇 사람이 만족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 보여주기 좋아서, 아 요거 하면은 뭐 좀 교회에 무슨 좋은 일이 생길까, 그런 걸 떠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 그럼 해야 되는 거죠. 하는 거예요. 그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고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축복하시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요, 불평하고 원망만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가 빛, 그리스도인이 빛을 낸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쉬운 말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이에요. 무슨 일을 하든지 불평이나 다툼 없이 행하도록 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비뚤어지고 뒤틀린 세대 속에서 흠없고 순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세상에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편안한 것 자체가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춰주는 거예요. 싸우고 원망하고 투덜거리고 서로 잘났다고 주도권 놓지 않고 그것만 안 해도 그 교회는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세상에 빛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남가주교회 성도들이요, 불평 없이 정말 감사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라요. 우리 남가주형제교회 성도들이요, 그저 억지로 뭔가 하는 성도가 아니라 주인의식을 갖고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무엇이든지 참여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저희 성도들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면요, 힘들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렇게 될 때 저희 교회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부흥의 열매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한 새로운 복과 은혜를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